안녕하세요. 오늘은요, 7월 2일 일요일입니다. 여름에 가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 매일같이 이렇게 마이크를 잡는데요. 일요일인데도 또 마이크를 잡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노래, 계절에 맞는 노래를 불러보는 것도 좋아요. 네, 시원한 노래 시작! 키보스의 바닷가의 추억. 해수욕장 개장한다 그러잖아요.
키보이스의 바닷가의 추억. 네, 오랜만에 한번 해봤네요. 자, 이번에는 여름. 네, 7월 1일 일요일 날 제가 매일같이 마이크를 잡는데요. 또 일요일인데도 또 마이크를 잡고 있네요. 네, 시원하게 방에서 방콕 라이브를 합니다. 방구석 라이브! 동요가 아니야. 자, 징검다리의 여름. 흥에 겨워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넝쿨 장미 그늘 속에도 젊음이 넘쳐 흐르네. 산도 좋고 물도 좋아라. 떠나는 여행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사랑이 오고 가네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가슴 사이 바람이 불어 한낮에 더위를 씻고 밤이 오면 모닥불가에 우리의 꿈이 익어요. 징검다리야 여름. 흥에 겨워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넝쿨 장미 그늘 속에도 젊음이 넘쳐 흐르네. 산도 좋고 물도 좋아라. 떠나는 여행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사랑이 오고 가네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가슴 사이 바람이 불어 한낮에 더위를 씻고 밤이 오면 모닥불가에 우리의 꿈이 익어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네, 더운 여름 좋아요? 싫어요? 저는 겨울보다 여름이 훨 좋습니다. 일단 옷을 가볍게 입을 수 있고요. 차가운 물 펑펑 쏠 수 있고요. 네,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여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땀도 별로 안 나요. 아무튼 시원하게 이 여름을 건강하게 잘 보내봅시다. 자, 이번에는 해변의 여인. 자, 나훈아의 해변의 여인. 물 위에 짠짠짠짠. 물 위에 떠있는 방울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들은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 오늘 휴일인데 어디 계세요? 바닷가? 아니면 산속의 계곡에 계시나요? 아니면 저차 방에서 있나요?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들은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 나훈아의 해변의 여인. 자, 이번에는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네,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오늘도 행복에만 묻히세요. 불행에, 고통에, 우울함에 묻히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구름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해운대 연가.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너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네, 7월 2일 날, 네, 일요일 날 이렇게 방구석에서 <laughs> 여름에 관한 시원한 노래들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변으로 가요, 해운대 연가, 여름, 바닷가의 추억, 또 해변의 여인, 네, 5개를 했네요. 네, 오늘도 시원하게 보내시면서 에너지 충전해서 또 내일부터 7월 본격적으로 뛰어봅시다. 화이팅!